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한울림교회 김원재 목사입니다. 우리 한울림교회가 지난 칠 년 동안 기도하며 예배당을 건축했습니다. 그리고 드디어 지난 칠월에 새 예배당에 입당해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. 무려 칠 년간 기도하며 준비한 예배당이 얼마나 좋고 아름다운지 많은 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은 마치 집들이를 하듯이 예배당에 들어온 것을 예배당들이 하면서 팔월 육일 날 손님들을 초대하려고 합니다. 가까운 분들, 지인들, 그리고 모시고 싶은 분들을 초청해서 팔월 육일 초청주일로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오셔서 함께 해주시면 우리 모두에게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겠습니다. 이 좋은 예배당에 함께 하여 주시기를 초대합니다. 팔월 육일 열한 시 주일 예배입니다. 환영합니다.